정규재 보수논객이 이재명 대통령의 한미회담의 정치적 의미를 설명했습니다.
제가 올바른 정리를 해드리겠습니다. 한미 정상회담에 대한 올바른 정리를 해드리겠습니다. 큰 거 한 방 온다. 트럼프가 이재명을 길들여 줄 거다. 보수의 허풍 어디로 갔나. 저는 보수입니다. 여러분들 다 알다시피. 참 부끄러움을 무릅쓰고 대한민국 보수를 제가 이렇게 고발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. 이재명 대통령의 한미 양 국가의 극우들의 이간질을 다 뚫어냈다. 보수 허풍 다 이겨내고 한국과 미국이 전통적인 외교 정론으로 복귀했다. 지금부터 하나씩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동안에 이런 얘기들이 있습니다. 큰 거 한 방 온다. 모스탄, 고든창, 빅터차까지 비관론들을 퍼뜨리고 조선일보는 이런 거 나올 때마다 크게 쓰고 그랬습니다. 회담이 끝나고도 이재명 홀대당했다 하고 흑색 선전들이 난무하고 있습니다. 이제 할 말이 없으니까 뭐 호텔이 어떻다, 뭐 접견을 누가 나오고 몇 명이 나오고 하는 사람 숫자를 세가지고 환영 인파가 없다. 당연히 없죠. 국빈 방문이 아닌데, 국빈 방문이 아닌 정상회담에 무슨 비즈니스 트립에 환영 인파가 왜 나옵니까? 정상회담을 앞두고 소위 미국의 찔러바치기가 아주 뭐 극성이었습니다. 이거는 뭐 한국 교회를 통해서 미국 교회로 이렇게 이제 연결되는 라인들이 있거든요, 한국에. 그래서 저는 이 주미 한국인들에게 투표권을 주어서는 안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.